2월 3일 수요일 매일성경입니다. 매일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부터 13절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한 세 가지 영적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은 어느 한때 특정한 날에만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매일 습관처럼 기도하셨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바쁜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기도를 쉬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역에서 중요한 순간에 더욱 힘써 기도하셨습니다. 주님께 기도는 아버지와의 친밀한 사랑의 교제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기도는 어떤 의미입니까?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기를 기뻐하며 기도의 기쁨을 깊이 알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로서 아버지께 나아가기를 즐겨하며 즐거워합시다. 두 번째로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시사 제자 중 한 명이 세례 요한의 경우처럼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본문에 등장하는 주기도문은 여기서 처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갈릴리 초반 사역하실 때 이미 산상수훈을 주시면서 가르쳐 주셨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유대 후기 사역에서 다시 한번 초기에 주신 주기도문을 반복하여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기억해야 하며 잘 활용해야 합니다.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틀이 되어야 하고 기도의 길잡이가 되어야 합니다. 이 기도의 내용을 따라 기도하기를 시작하십시오. 한 문장 한 문장씩 떠올리면서 우리의 상황에서 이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놀랍게도 그 상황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 우리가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자로 변화되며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알아가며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자로 변화될 것입니다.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의 추가 옮겨짐으로써 무게중심을 바르게 잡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도에 대해서 반드시 아버지께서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끈질기게 구하고 찾으며 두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기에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이것은 아래 사람이 윗사람에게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기도 대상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지 못할 것도 없으며 당연히 모든 것을 아버지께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찾으라. 이것은 하나님을 찾으라는 의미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 온 집안을 구석구석 찾듯이 그런 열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너희가 찾을 것이라고 합니다. 열렬하게 열심을 다해 기도할 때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찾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동안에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문을 두드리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하나님께서 멀지 않은 장래에 반드시 열어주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러한 기도의 자세는 점점 적극성을 띠는 자세로 나아갑니다. 또한 이것은 계속적인 행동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점점 더 기도가 강렬해집니다. 기도를 통해서 점점 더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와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아버지를 깊이 더욱 알아가기 때문입니다.
누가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기록합니다. 누가는 하늘 아버지께서 주시는 좋은 것을 성령으로 직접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가장 좋은 것, 그것은 바로 성령이십니다. 누가가 누가복음 이후에 사도행전을 기록할 때에도 성령의 역사로 교회가 시작되고 세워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늘의 아버지께서 주시는 가장 좋은 것, 바로 성령님이시며 성령님은 성도들에게 가장 좋은 분이 되십니다. 성령을 통해서만 거듭나며 성령을 통해서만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이루어져 그리스도의 공로가 전가되며 성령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될 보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끊임없이 계속해서 열렬하게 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기도를 도우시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변화되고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으며 믿음으로 굳건하게 세워지는 응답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그리스도를 통해서 신뢰함으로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뜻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복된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